수많은 숙취해소제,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확 달라집니다. 수많은 숙취해소제가 시중에 출시되어 있는데 뭐가 좋은 건지 잘 모르겠죠? 무엇보다 비싼 돈을 내고 마셨는데 효과가 안 느껴지는 경우 씁쓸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식약처에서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효과가 없는 숙취해소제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만들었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는 숙취해소제가 숙취해소 기능성을 입증하면 숙취해소로 광고할 수 있지만 입증하지 못하면 숙취해소로 광고할 수 없어요. 그리고 기능성 입증은 꼭 사람을 대상으로 숙취해소가 된다는 데이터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숙취해소제를 고를 때 숙취해소 단어가 붙은 제품을 구매하면 적어도 사람 대상으로 숙취해소를 입증한 제품이라는 뜻입니다. 만약 입증을 하지 못한 제품이 술 깨는 음료, 술 먹은 다음날 음료 이름처럼 돌려서 광고하는 경우에 부당 광고로 행정처분까지 갈 수 있다고 하죠. 이 모든 규정은 기존 제품과 수입 제품에도 적용되니 숙취해소제를 선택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인체 적용 시험이 엄격하지 않은 만큼 컨디션을 포함한 대형 제품들은 일찍부터 인증 절차를 완료해야 하기 때문에 유명한 숙취해소제는 그대로 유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인체 적용 시험의 비용 때문에 작은 회사가 숙취해소제를 만들기 어려워지는 진입장벽으로 대기업 제품 위주의 시장이 될 수 있다는 측면도 있긴 합니다. 그래도 효과 없는 제품으로 인해 금전적으로 피해보는 일이 줄어들 수 있겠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숙취해소제를 좀 더 믿고 쓸 수 있겠지만 다들 음주는 꼭 적당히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